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일 목요일 헌법 일 일 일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삼 년 경찰 간부 국가배상 청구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우리가 어제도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지금 관련법에서 필수적 전치를 두고 있는 거는 딱 세 가지입니다. 공세도, 공무원법, 세법, 도로교통법. 국가배상법은 필수적 전치가 아닙니다. 따라서 배상심의회에 배상신청을 하지 않고도 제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 번 틀렸고요. 자, 이 번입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그냥 일반 민주화 운동 둘 다 마찬가지인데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나 일반 민주화 운동을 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국가가 어쨌든 그걸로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합니다. 근데 오일팔 민주화 보상법이나 일반 민주화 보상법에서 두고 있는 피해 배상은, 피해 보상은 적극적 손해와 소극적 손해에 대한 피해 보상만 두고 있습니다. 적극적 손해는 이미 내가 쓴 돈들, 뭐 치료비 같은 걸 말하는 거고, 소극적 손해는 내가, 어, 입원해 있느라 내지는 가둬져 있느라, 어, 벌지 못한 돈들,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이 오일팔 민주화 보상법이랑 일반 민주화 보상법에는 적극적, 소-, 소극적 손해에 대한 배상은 충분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에 대한 규정이 없냐? 정신적 손해에 대한 규정이 없어요. 그러면은 나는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는 국가한테 다시 국가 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배상 청구를 금지하는 것은 판례가 위헌이라고 본 겁니다. 따라서 이제 이번 지문이 이제 그런 표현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관련하여 사망하거나 행방불명된 자 및 상해를 입은 자 또는 그 유족이 적극적, 소극적 손해의 배상에 상응하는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했다는 사정만으로 재판상 화해 성립을 간주하는 것은 국가배상 청구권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다. 옳은 지문이 되겠고요. 삼 번입니다. 법관의 재판에 법령의 규정을 따르지 않은 잘못이 있다면 이로써 곧장 국가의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것이다. 자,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일 심 판사가 재판을 잘못했습니다. 그럼 어디 가면 됩니까? 그렇죠. 이 심으로 가야 되고 이 심 판사가 재판을 잘못하면은 삼 심으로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재판에는 심급 절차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재판이 잘못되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곧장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보다 더 높은 심급에서 이를 바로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법관의 재판은 국가가 손해배상 책임을 거의 인정하지 않습니다. 삼 번 틀렸고요. 사 번입니다. 자, 공무원이 공무원이 어떤 A법에 따라서 갑에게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법률의 근거가 있어서 법에서 시키는 대로 처분을 내렸습니다. 잘못했습니까? 잘했죠. 근데 그 이후에 A법이 위헌 결정이 난 거예요. 그 이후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이 당시 행위를 할 당시의 공무원에게 잘못이 있다고 탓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경찰 되시면은 이 법이 아무리 위헌이라는 의심이 들어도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위헌 결정이 나기 전에는 우리는 그 법을 집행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위헌 결정이 안 난 상태에서는 공무원은 법대로 처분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후에 위헌 결정이 났다고 해서 행위 당시에 행위한 공무원에게 고의나 과실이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번도 틀렸습니다. 오늘 문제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